네, 안녕하세요. 새로운 빵 오늘 먹방할 거예요. 일단 네, 뭔가 신기한 제주 현무암빵, 뭔가 포켓몬김 먹방할 거고 하이라이트도 있으니까 음, 끝까지 진행해보세요.
현무암. 현무암이 기대해주세요.
일단 오늘은 김문 너무 짤 것 같으니까 일단 우리 현무암빵부터 먹어볼게요.
<laughs>
여기 안에 띠부띠부실은 안 들어갈 거. 냄새.
여기 반 자른.
일단 우리 한 입, 맞아, 반을.
아니, 그렇게, 아니, 그렇게 반 자른 거 아니야.
어떻게요? 아, 그렇게, 오케이.
유튜버들 보니까 이렇게 자르더라고요. 아, 이제 손님 이렇게 잘라서.
슈슈가 이렇게. 어, 좋은 점. 이걸 먹을 수 있음. 그냥 어떻게 먹어야지 모를 거야. 응? 음, 여러분들 나름 생각하는 것보다 괜찮아요, 그쵸?
그냥. 음, 이게 차가워요. 냉동실에 있어 보니까. 음, 그런 게 차가워. 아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음.
뭐가 더 예쁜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 포켓몬고는 저만 먹을 거예요, 그쵸?
응.
아까 시우씨가 먹어가지고. 저는 아직 맛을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저만 먹을 거고, 시우는 아까 전에 막
그냥 김 같은데? 우린 또 어린이니까 어린이용 맞춰서 샀습니다.
진짜 맛있네.
정답! 돼지고기 찌개! 흔한 다음에 나왔습니다. 과자 소리가 들리네요.
이번엔 포켓몬김.
그래, 기대되는 게 이건 아니고
그냥 뒤에 있어요. 하이라이트로. 아직 보지 마세요. 그쵸?
이거 포켓몬빵이라 기대해주세요.
어머나. 그래요.
헐.
아, 사실 그거 뭐냐.
럭키
럭키, 럭키의 그 빵. 그거예요. 럭키의 브라우니.
이거 보세요. 완전 이거 완전 이거 엄청 징그럽지 않아요?
럭키 브라우니입니다. 럭키 브라우니의 뭐냐. 띠부띠부실. 네. 음, 영, 사 분인데 오 분이 되면 깔 거예요.
저희 영상은 다 십 분인데 십 분이 넘으면 전 이 급으로 갑니다. 천천히 먹어도 돼요.
음.
는 안 돼요. 씻어야 돼요.
진짜 맛있네, 이거. 시연님 자리인데, 이거. 뒤에 포켓몬 카드 보이시나요, 박스? 두 개? 하나가 로스트 어비스 창공 스템인데. 이건 창공 스템이 아니야, 이거 뭐야?
성공의 스토리? 성공 스토리.
맞아.
와, 로스트 어비스? 라고
사실 창공 스템 아니에요. 시오도 하나 샀는데 시오는 배틀리전. 제 거는 유니버스. 야, 이거. 팔려 나오는 페.
파이어 나오는 팩이 있나요? 네!
하이라이트 럭키빵.
하나.
아, 럭키가 아니고 사실 님비아빵! 신상빵이죠. 나온 지 별로 안 됐어요. 그냥 그냥 포켓몬빵을 살 이유가 없고 그냥 마트 갔는데 그냥 마트 조그만한 슈퍼
그냥 조그만한 마트. 우리 할머니 집이 바로 옆에라서.
옆에 마트 있는데 거기서 그냥 저 간식 사러 갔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샀지. 옆에 피카츄 빵도 있었는데 그거는 안 샀어요.
좀 맛없는 빵이라.
맞아. 마, 아, 맛없기보다 우리가 많이 먹어본 빵이라, 그쵸?
네, 근데 해보시면 모을 수도 없으니까 맛있는 빵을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네. 오, 띠부실!
어, 띠부실, 띠부실, 띠부실. 근데 핑크색인데, 핑크색?
진짜 고급집니다.
와, 진짜 고급져.
이거 팔 세대 띠부실도 나오네요.
골디골디.
그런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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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이거 대체 어떻게 꺼?
아, 러블리 띠부실이 러블 러블한가 봐요.
뭐야, 내가 띠부실 먼저 뺄게요. 이게 러블러 띠부실인가?
러블리? 러블러. 이건 저건 하이라이트입니다.
맞다, 색깔. 네.